이천이십 년의 일월 달이 이제는 지나갔습니다. 과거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월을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난 한 달 어떻게 사셨습니까? 송구영신 예배할 때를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해를 시작하면서 새 마음을 가지고 새로운 결단을 가지고 새해에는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더 주님을 예배하며 하나님, 이 새해를 맞이하겠습니다 결단하며 한 달을 보냈는데 지난 한 달 어떠하셨습니까? 시작이 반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에 작년보다 형편이 더 좋아지고 있고 가면 갈수록 더 믿음의 행진을 걸어가는 사람도 있지만 그러지 못하는 분들, 오히려 새해가 되었음에도 더 힘들고 더 고단한 시간들을 보내시는 그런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한 해 한 해 시간이 가고 세월이 갈수록 더 행복한 삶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더 풍성한 삶을 바라보고 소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 우리 삶의 현실은 어떠하십니까? 내 삶의 상황은 어떠합니까? 예배하는 자리에 앉아 계시고 찬양을 하시고 말씀도 들으시고 기도하는 이 자리에 있을 때는 마음에 평안이 임합니다. 기쁨도 임하고 소망도 생겨나는 것 같은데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면 또 어떠합니까? 자식들의 얼굴을 보고 내 삶의 현실을 마주하게 되면 잠시 잊고 있었던 두려움이, 불안이 어느 순간에 내 마음에 또다시 밀려올 수가 있습니다. 많은 교인들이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과 우울증과 불면증으로 힘들어하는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이 참된 행복과 참된 기쁨의 날을 맞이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은 마태복음의 오 장을 읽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행복이 무엇인지, 어떻게 사는 것이 진정한 행복인지를 말씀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덟 가지의 축복을 팔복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축복은 무엇일까요? 참된 행복은 어디에 있습니까? 어떻게 그 행복을 누리며 행복한 사람들로 내 삶의 실제가 되어서 누리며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팔복은 더 많이 소유하고 더 높이 올라가고 더 크게 성공하는 것을 가리켜 복을 받았다, 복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런 복은 환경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조건이나 형편에, 소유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이 어떠하십니까? 내 마음의 상태와 인격과 마음의 됨됨이가, 성품의 됨됨이 그 자체가 행복한 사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불행한 삶을 살고 있는지 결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요 천국의 시민들로 부름받은 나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살펴보십시다. 무지개를 찾아가듯이 세상의 다른 허탄한 것에서 행복을 찾는 삶이 아니요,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셔서 우리 마음이 변환을 받으셔서 천국의 시민들의 그 마음을 가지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며 경험하는 행복한 사람, 천국 시민들이 첫 번째 가져야 할 마음이 무엇이라고 말씀했습니까? 우리 첫 번째 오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아멘. 오 장의 일 절로 이 절을 보시면 이 팔복의 말씀이 누구에게 선포가 되었습니까? 예수께서 산에 올라가 앉아 계실 때에 많은 무리들이, 회중들이 우리 주님을 찾아왔지만, 그런데 이 말씀은 무리들, 일반 대중들에게 선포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누구에게 말씀이 선포되었죠? 제자들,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순종하는 제자들에게, 바로 천국의 시민들에게 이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이런 팔복의 말씀은 이 말씀을 받아서 이 말씀의 가르침대로 살아야 구원을 받고, 조금이라도 기준에 모자라면 너는 구원받지 못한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의 자녀가 되고 천국의 시민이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여 천국의 시민이 되었다면 마땅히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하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우리에게 자세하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첫 번째 마음은 무엇입니까? 삼 절에 보니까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 가난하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가난하다는 것은 적당히 가난한 것이 아닙니다. 찢어질 만큼 그야말로 아무것도 없는 극빈 상태를 말합니다. 노숙자요 파산자들을 말합니다. 여러분, 거지 나사로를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나에게 도움을 주지 않고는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그가 바로 거지 나사로였습니다. 그것을 가리켜 가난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가난한 사람들, 궁핍한 사람들, 누군가의 도움을 받지 않고는 끼니를 연명할 수도 없고 살아갈 수도 없는 것처럼 마찬가지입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 비추어 보니까 내 마음이 파산되어 버렸어요. 얼마나 뿌리 깊게 철저하게 타락하고 부패하고 아무런 소망이 없는 것을 내가 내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뼈저리게 깨달았기에 날마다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힘입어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가리켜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다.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은 은혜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습니다. 일 분 일 초도 살아갈 수가 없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은혜만을 붙들며 살아가는 사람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셨는지 그 첫 번째 복을 항상 기억하시고 항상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얼마나 많은 돈을 가지고 있느냐, 얼마나 많은 권력을 차지했느냐, 명예와 성공을 쟁취했느냐, 그것을 가지고 복이 있다 없다고 말씀하신 적이 없으십니다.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왜 심령이 가난할 때, 예수님이 아니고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하루도 살아갈 수 없을 때 왜 그 사람들이 복되고 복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천국이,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에 보니까 십이 장의 십구 절로 이십 절입니다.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한 부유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 농사를 지어서 풍년이 들었습니다. 풍성한 소출을 거두었습니다. 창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창고가 부족해서 커다란 창고를 지었습니다. 내가 모은 모든 곡식과 모든 물건을 거기에 쌓아두리라. 그런 희망으로 부풀어 올랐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의 행복은 무엇이었습니까? 더 많은 재산과 더 많은 재물과 더 커다란 창고를 짓고 그것이 그에게는 천국이요 인생에 살아가는 삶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죽음이 어느 순간 바람처럼 찾아왔을 때, 어느 날 죽음을 맞이했을 때에 평생을 살며 땀 흘리고 모았던 전 재산은 단 한 푼도 가져갈 수 없는 저주와 멸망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럼 심령이 가난하지 아니할 때에 돈이 천국입니다. 이 세상이 천국이고 쾌락이 천국인 줄 알고 살아가고 있었기에 누구든지 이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마태복음의 칠 장의 이십일 절 말씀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어리석은 부자는 유대인으로 태어나지 않았을까요? 그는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을 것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유아세례 교인이었습니다. 안식일을 주일마다 지켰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주여 주여 부르짖으며 예배드리며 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천국은 무엇이었습니까? 그 사람의 천국은 돈이 천국이고 이 세상에 이 땅의 영광이 천국이었기에 살아도 천국을 누릴 수 없었고 죽어도 영원한 천국이 아닌 지옥으로 들어가야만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은 어떠하십니까? 예수님이 아니고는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낮고 낮은 그 마음, 가난한 심령으로 하루를 살아가고 계시고 한 달을 살아가고 계시며 한 해 한 해 세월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나도 모르게 어느새 높아진 마음, 딱딱하고 굳은 마음으로 천국의 소망을 잃어버린 채 이 땅만, 세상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분들은 없으십니까? 스바냐서 삼 장의 십일 절에 십이 절입니다. 그때에 내가 네 가운데서 교만하여 자랑하는 자들을 제거하여 네가 나의 성산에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할 것임이라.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네 가운데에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아멘. 하나님의 성산은 천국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굳은 마음을 가지고 교만하여 자랑하는 마음을 가지고는 아무도 들어갈 사람이 없습니다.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들, 하나님 앞에 나의 죄인됨을 아는 사람, 순간순간 예수님의 은혜만을 바라보고 은혜 받기를 사모하며 하나님 하루하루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때에 고난이 와도 질병이 와도 삶의 온갖 파도가 몰려온다 할지라도 지금 이 땅에서부터 매일매일 하나님의 임재와 다스림을 받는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요, 영원한 천국의 문으로 반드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낮고 낮은 가난한 심령으로 돌이키십시다. 가난한 심령을 회복하셔서 천국을 누리시며 천국의 영광 가운데 들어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두 번째 사 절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아멘. 어, 세상이 말하는 행복은 무엇입니까? 웃고 떠들고 즐기는 것을 가리켜서 행복하다, 그것이 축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들, 천국의 시민들의 행복은 무엇일까요? 어, 저를 따라서 한번 선포해 보십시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애통하다는 말의 원래 뜻은요, 아들이 죽었습니다. 딸이 죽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가슴이 찢어지도록 처절하게 통곡하는 그것을 가리켜 애통하다라고 말했는데, 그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왜 울고 통곡하고 눈물 흘리는 것을 가리켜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야고보서 사 장의 일 절로 십오 절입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죽음과 사망 앞에 모든 인간들이 탄식하고 있습니다. 죽음의 뿌리와 죽음의 근본은 죄악에 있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울고 통곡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을 낳기에 우리는 저주와 심판으로 떨어지기에 울고 탄식하고 통곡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울고 애통하는 우리의 삶이 죽음과 저주로 끝이 나버리는 삶도 있지만, 울고 통곡하는 애통한 마음이 있었기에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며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며 천국의 삶으로 들어가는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십팔 장 십 절로 십삼 절입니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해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간 두 명의 예배자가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었고 한 사람은 세리였습니다. 바리새인은 스스로 나는 의로운 사람이요 나는 의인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다른 사람들 세리와 자신을 비교하며 타인들의 죄와 허물을 비판하고 정죄하며 언제든지 돌멩이를 던지고 살았습니다. 세리는 어떻게 예배를 드렸을까요? 자신의 죄가 너무나 커서 다른 사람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죄로 울고 애통해했습니다. 그의 애통함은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구하고 예수님만 의지하도록 만들었기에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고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며 복되고도 복되도다 인정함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의 마음은 어떠하십니까? 죄로 말미암아 울고 탄식하고 있습니까? 죄로 말미암아 애통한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죄 때문에 울고 탄식하고 애통하는 그 마음은 이미 오래전에 옛날에 추억으로 이미 사라져버린 그런 분들은 없으십니까? 바리새인처럼 죄악된 마음을 포장하며 꾸미며 거룩한 척, 경건한 척, 위선과 거짓으로 예배하고 있는 혹시 그런 분들은 없으십니까? 시편의 육 편의 육 절입니다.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우리의 심령 심령마다 죄로 인해서 울고 탄식하고 애통해하는 마음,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참되게 회개하시고 눈물 짓는 애통하는 마음을 새롭게 회복하십시다. 작은 죄악에도 애통해하며 십자가만을 의지하는 그 마음을 회복하셔서 천국의 시민들로, 축복의 인생들로 나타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세 번째 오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아멘. 온유하다라면 여러분 무엇을 떠올리십니까? 국어사전을 한번 찾아보니까 성품이나 태도가 부드럽고 원활하다. 그런데 내 마음이 지금 병들어 있습니다. 믿음이 병들어 있을 때에 온유함에 대해서 심각하게 오해가 나타나는 것이죠. 온유한 사람들을 대할 때 온유한 사람을 향하여 어떻게 반응할까요? 저 사람은 싫은 소리를 하지 않는 사람이다. 저 사람은 책임지려고 하지 않고 항상 비급한 사람이다. 자신의 마음이 온유하지 않습니다. 내 마음에 온유함이 없기에 많은 악한 말들을 생각 없이 퍼붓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온갖 번민 속에 평강을 누리지도 못하며 남들의 평화도 깨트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온유한 사람들은 어떠할까요?
악한 자들이 당신은 싫은 소리를 하지 않고 당신은 책임지려 하는 일을 하지 않고 매사에 비급하다는 그 말을 듣는다 할지라도 그들에게 화를 내지 않습니다. 분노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요동하지 않습니다. 무식한 사람, 예의가 없는 사람, 난폭한 사람, 반대하는 사람, 온갖 말쟁이들이 나타나 그 마음을 흔들어 놓아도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평화가 그의 마음에 임하는 것이고, 누구와도 원수와도 화목함을 누리는 사람들이요, 온유함으로 세상을 정복하는 그리스도인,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성품과 인격과 내면은 어떠하십니까? 당신은 남들이 보기에 온유한 분이십니까? 아니면 자신도 평화를 누리지 못하고 남들의 평화를 깨뜨리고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천국을 약속받은 온유한 사람들, 어떻게 우리가 온유함의 성품을 가진 천국의 시민들로 자라날 수가 있겠습니까? 오 절에 있는 말씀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아멘. 온유하다라는 말을요, 헬라 사람들은 프라오스라고 했습니다. 이 프라오스라는 말은 저 들을 막 뛰어다니는 길길이 날뛰는 야생마를 끌어와서 그를 훈련시켜가지고 길들여서 준마로 만들 때 길들이다라는 말이 온유하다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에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성경의 수많은 인물들 가운데 가장 온유한 사람, 세상 최고의 온유한 사람이 있다면 누구라고 말씀했습니까? 모세였습니다. 이런 모세의 온유함은 어떠했을까요? 홍해바다를 건너기 전에 이미 수많은 유대인들이 모세를 향해 원망하는 말, 불평하는 말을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애굽에 매장할 데가 없어 이 홍해바다에 데려와 빠져 죽게 만드느냐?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사십 년 동안 광야를 행진할 때에 시마다 때마다 원망과 불평을 일삼았습니다. 온갖 비판과 비방과 인신공격을 퍼부었습니다. 마실 물이 없다고 원망을 하고 먹을 양식이 없다고 불평을 했습니다. 눈앞에 가나안 땅을 데려놓고 보여주어도 저들 보기에 우리는 메뚜기와도 같도다. 수많은 비방에 비방을 당하며 공격을 당했습니다. 심지어 그 백성은 돌을 들어 모세를 향해 쳐 죽이고 새로운 장관을 세워서 환애굽 운동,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운동을 일으켰습니다. 그럼 그때 모세가 어떻게 반응을 했습니까?
원망하고 불평하고 비방할 때마다 땅바닥에 얼굴을 엎드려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을 뿐입니다. 돌을 들어 치려고 하는 사람, 죽이려고 달려드는 사람 대항하지 않았습니다. 같이 욕하지 않았습니다. 성질 부리지 아니했고 온유함으로 모든 것을 감당했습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프라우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말씀으로 철저하게 길들여진 온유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원래 모세는 다혈질이었습니다. 동족인 유대인을 학대하는 애굽 사람을 벽돌로 쳐 죽이고 땅바닥에 파묻어버린 사람이 모세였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사십 년의 미디안의 광야에 고난을 통하여 연단을 통하여 말씀으로 모세를 철저하게 길들였습니다. 속에는 울분이 치밀어 오르고 분노가 이글이글 거릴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철저하게 길들여졌기에 온유의 사람이 되었을 때에 더 이상 인간적인 수단이나 방법이나 세상의 잔꾀를 부리며 잔꾀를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길들여졌기에 어떤 상황이 와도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엎드리며 하나님께 맡겨드린 온유의 사람이 되었기에 땅을 차지하는 승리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온유한 분이십니까? 온유함이 없는 사람, 자신도 평안을 누리지 못하며 남들의 평안을 깨뜨리고 있는 그런 길을 걸어가시는 분들은 없으십니까? 이천이십 년의 새해에 모든 분들의 마음에 온유함이 나타나며 온유함이 자라나시기 바랍니다. 내가 온유할 때 내 가정에 평화가 임할 것입니다. 내가 온유할 때 내 교회 아래 평강이 임하며 온 땅에 평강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온유함의 복은 어디서 어떻게 시작될 수가 있습니까? 이 팔복의 첫 번째 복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심령이 가난할 때에 이 여덟 가지 복은 첫 번째 문이 열려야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여덟 번째까지의 복은 연결되어 시작되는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들은 자신의 죄에 대하여 애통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철저히 길들여져서 온유의 사람이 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천국의 시민들, 합당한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자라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의 이십구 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우리 예수님은 온유하시고 겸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 성령이 임하실 때에 성령의 열매가 온유함의 열매입니다. 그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는 천국의 시민이 되어서 세상을 정복하며 세상을 다스리시고 땅을 정복하는 위대한 승리가 예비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천국의 시민의 그 마음을 회복하셔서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며 오직 주님만을 높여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